안녕하십니까. 2023년 4월 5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김건희 여사를 광주 비엔날레에 초청한 적이 있죠. 지난 3월 31일인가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2023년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개막식 참석을 계기로 지역 기관장들하고 만찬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강기정 시장이 광주 비엔날레에 김 여사가 오시면 행사도 빛나고 흥행에 도움이 될 것이다. 개막식 날 일정이 안 되시더라도 행사 기간 중 언제라도 오시면 최선을 다해 모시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다 보도가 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 부부도 뭐 긍정적인 검토를 해보겠다. 일단 광주시장이 공식적으로 초청을 했으니까 긍정적인 검토를 하는 거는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거고, 그 이런저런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성사되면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실에서는 아마 방문할 생각이 있었던 것으로. 오늘이 5일인데 원래 내일이요. 내일이 전야제고요. 7일부터 개막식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전야제에 참석을 하든가 아니면 7일 개막식에 참석을 하든가 이렇게 해서 대략 7월 9일까지니까 뭐 상당히 오랜 기간, 석 달 이상을 그 광주 비엔날레를 합니다. 근데 잘 아시지만 광주 비엔날레는 뭐 저도 가보지는 못했지만 광주에서 그 열리는 가장 큰 행사입니다. 광주 비엔날레가. 그런데 이게 그냥 지역에 그치는 행사여서는 곤란하다. 아마 이런 생각 때문에 강기정 광주시장이 김건희 여사를 초청해서 좀 행사 홍보하고 뭐 좀 널리 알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국내에 있는 뭐 다른 곳 내지는 해외에서까지 광주 비엔날레가 어떤 것인가 하고 한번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게 된다. 저는 매우 좋은 기획 아이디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일부에서 뭐 친문, 왜냐면 강기정 광주시장이 문재인 정부 때 정무수석을 했거든요, 청와대. 그러니까 뭐 친문 핵심이다. 그러니까 친문 핵심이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 약간 뭐 아부하려고 손을 내밀었다. 이런 식은 제가 보기에는 과도한 해석이고, 저는 그런 의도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냥 순수하게 광주 비엔날레를 주관하는 지역의 단체장으로서 자, 이거를 홍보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널리 알리는 그런 입장에서 저는 김건희 여사를 초청했다고 보고, 그 김건희 여사 초청은 정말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강기정 시장으로서는 발상의 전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광주 지역의 분위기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윤석열 대통령은 몰라도 김건희 여사를 콕 찍어서 초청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한 정도의 저는 역발상의 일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였다 이렇게 봅니다. 그걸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엇나간 분석을 하고 있는 것이다. 전 그렇게 보고요. 여러 가지의 긍정적 효과도 노릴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처음부터 강기정 시장이 그런 어떤 정치적인 효과를 노려가면서 이 초청을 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런 거고요. 근데 오늘 일부 이제 언론 매체들에서 보도가 나왔는데 이게 무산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통령실에서도 아, 좀 곤란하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왜 그러냐면, 자, 강기정 시장이 이런 걸 제안을 하니까 온갖 인터넷 매체 등에서 강기정 시장을 공격합니다. 아, 수박이 여기 있었네? 뭐 이런 거죠. 수박이라는 거 잘 아시죠? 겉은 파란데 속은 빨갛고 결국 국민의힘의 첩자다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개딸들을 중심으로 한 민주당 강경파들이 들고 나오는 그런 용어입니다. 수박. 그래서 강기정 광주시장을 그쪽으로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어제 보니까 광주 지역에 있는 수많은 뭐 이런저런 단체들, 뭐 보니까 광주시민단체 협의회, 광주민족예술인단체 총연합, 뭐 지역문화교류 호남재단 뭐 이런 등등에서 어제 성명서가 나왔더군요. 신중한 재검토를 요청한다. 하지 말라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몇몇 언론 매체에서 자, 이제 김건희 여사가 전야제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내일 모레 개막식 이런 데 참석하는 것은 좀 곤란하다. 불상사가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아마 광주시와 대통령실이 좀 의견 일치를 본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전야제 개막식 이런 데에 참석하는 것이 훨씬 더 빛나고 홍보 효과도 있을 텐데 그렇게는 못하고 그냥 4월 중에 한번 방문하겠다 막 이런 쪽으로 뭐 의견 조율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됐는데, 결국은 강경파들에게 막힌 김건희 여사의 광주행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굉장히 아쉬운 대목을 많이 남긴다.
정치적으로 정치적인 의미에서 저는 김건희 여사를 강기정 시장이 초청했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광주시의 이익을 위해서 시장이 상당한 결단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또다시 강경파가 그 앞을 가로막았다. 이래서 정치 문화는 또 한 번 상당히 후퇴하게 됐다. 정치적인 목적으로 기획한 건 아니지만 결국은 전야제나 개막식 참석이 무산됨으로써 정치적으로는 좀 후퇴하는 듯한 이런 인상을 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강경파에 휘둘렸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가 2018년에 이 개막식에 참석해서 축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부부도 2004년에 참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예를 들어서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참석 안 했죠. 그때는 물론 아마 또 초청도 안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초청했는데 안 갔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아니더라도 김건희 여사는 이런 비엔날레 같은 문화 전시 기획 이런 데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고 뭐 대통령 부인이라는 거 외에도 문화 전시 기획의 전문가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이 개막식이나 또는 전야제에 가서 뭐 자기의 그 전문적인 식견을 동원해서 내가 보기엔 뭐 요거는 요렇고 저건 저렇고 얘기하는 거 아마 광주시 그에서 열리는 비엔날레로서도 굉장한 도움이 될 거요. 홍보뿐만 아니고. 그런데 그 기회가 일단은 무산됐고 4월 중에 간다는 얘기는 4월 중에 뭐 이런 관련 단체들이나 이런 데에서 뭐 반발하는 기류 이런 게 좀 누그러졌을 때 아마 그런 때 가기로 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저는 강기정 광주시장이 모처럼 상당한 정도의 전향적인 그 아이디어를 내서 김건희 여사를 초청했는데 이게 결국 강경파에 의해서 가로막혔다 하는 것이 아쉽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은 앞으로도 아니 뭐 광주는 그 뭐 우리 다른 지역과 뭐 특별히 달리 취급받아야 할 이유는 사실은 없습니다. 정치적인 의미로 뭐 민주당의 텃밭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별개로 광주광역시도 광역자치단체 중에 한 곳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어떤 강경파한테 휘둘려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사장되는 것, 이거는 어찌 보면 광주시장으로서 또는 광주광역시 주민으로서는 스스로 고립을 불러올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다른 지역에서 볼 때는 지나치게 배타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 있거든요. 역지사지를 해봐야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번에 강기정 시장의 그 좋은 아이디어가 이렇게 강경파들에 의해서 무산된 점, 이 점을 제가 볼 때는 광주광역시에 있는 뭐 거기에 그 어떤 지도층 뭐 이런 데도 뭐 시민단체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지도층이나 이런 쪽에서도 다시 한번 뭔가 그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광주광역시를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 그걸 일부의 목소리, 뭐 이게 만약에 광주광역시 시민들의 다수의 목소리라고 한다면 저는 뭐 받아들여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거는 뭐 지금 누구도 뭐 여론조사를 해보거나 뭐 이런 건 아니니까, 그게 아니라면 이런 부분을 한번 광주광역시 자체 또는 광주 비엔날레를 위해서도 검토를 다시 해보는 것이 어떤가 싶은 생각이 들고, 뭐 4월 중에 뭐 가는 것을 긍정 검토하겠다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얘기는 하는 모양인데, 자, 그런 부분은 그럼 또 몰래 뭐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고 살짝 갔다 오는 게 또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런 점에서는 광주광역시도 당당하게 추진하고 대통령실도 당당하지 않다면 차라리 가지 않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